우여. 짜자잔. 자, 지금 보이는 이 영롱한 차가 바로 저희 시아버님께서 이번에 뽑은 차입니다, 여러분들. 제네시스 지팔공을 뽑으셨는데, 야, 역시 때깔이 다르긴 하네요. 이게 딜러분께서 이번에 썬팅이랑 유리막 코팅을 막 끝낸 다음에 지금 딱 따끈따끈하게 왔거든요. 그래서 딱 보시면은, 이야, 먼지 하나 없습니다, 여러분. 이야. 남자들의 그런 게 있죠. 새 차를 뽑으면은 뭐다? 안에 있는 비닐은 한 반년 동안은 간다. 해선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여기 있는 시트 비닐 뜯는 거잖아요. 그죠? 이 비닐을 오늘 뽑은 새 차 오늘 야무지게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트 맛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버님 표정이 점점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?
아이, 그럴 리가 있나?
어머, 자기야, 세차 뽑았구나. 어머, 이거 떼야지. 왜 아직도 이러고 있어 이거. 아, 이거 떼야 돼 이거. 다 떼, 다 떼야 돼 이거. 어, 야, 잠시만. 오, 야, 우와, 아우, 이렇게 떼는 거 맞아요? 오. 제 남편 차도 제가 안 뜯었거든요 사실. 근데 제가 시아, 시아버님 차를, 야, 비닐 뜯는 게 진짜 일이구나 이게. 아버님 혹시 마음이 아프지 않으십니까 지금? 제가, 제가 막 뜯고 있는데 괜찮으십니까?
내가 내가 마음이 아픈 게 아니고 <laughs> 네가 그걸 너무 힘들게 찢어 찢어내고 힘들게 일을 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다.
네. 터프 와우. 와, 상남자 특 세차 그런 거 없음. 바로 뜯음. 이야, 오, 이야, 멋지십니다 아버님. 이야. 아우, 여기 다 어머 어머. 어. 아, 힘들어요 이거 생각보다. 아버님 후회하지 않으시겠어요? <laughs> 이렇게 있으니까 제가 제네시스 오너가 된 느낌이군요. 오, 진짜 이거 너무 무서운데? 오, 됐다. 끝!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떼야 돼? 떼른 떼른 떼 떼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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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른 떼른 떼 떼. 네, 지금까지 하줌마의 시아버님 세차 비닐 줘 뜯어보기였습니다, 여러분들.